어, mid 세주아니.
자, 저희가 double check, triple check를 해봤는데 이게 맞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와!
mid 세주아니?
mid 세주아니.
아, 그래서
진짜 놀랍네요.
미니언
네.
그래서 세주아니를 먼저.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예. 그러니까 챌린저스 리그 개막 첫 주차 때 그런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요. 요즘 선수들이 다양한 pick을 mid에서 연구하고 있다.
네네.
맞습니다.
mid 자크, 리븐, 그리고 예.
아, mid 자크. <laughs> 예예.
최근에 엘피엘에서는 또 mid 리신이 아칼리 상대로 활용이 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아, 예.
그런데 오늘 경기에서는 mid 세주아니가 나왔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세주아니는 원래 정글이 고향이고 한때 top으로 완전 대세 pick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mid까지 <laughs> 내려왔네요.
일단 보겠습니다. 어떻게 아, 활용을 할지는.
와.
초비 선수가 mid 세주아니를 좀 활용, 솔로 랭크 좀 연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면서 그래도 이거 대회에서 나오기 어 힘들 어 일 레벨 한 번 더 있거든요.
한번 슬쩍 들어가 봤는데요.
한 번 더 있거든요.
어, 이거 각이 나온 것 같은데.
아이, 카르페!
아! 자, 그래도 디아브리, 디아브리, 디아브리,
디아브리 디아브리
점멸까지 한 방!
일단
어후.
아하!
마무리.
하지만 아무무 마무리할 딜은 나오지 않겠죠 아무래도.
자, 아무무가 툭, 네, 툭.
툭. 약해요. 많이 약해요.
네, 아무무 붕대는 있는데, 네, 상대가 저거를 풀고 그냥 쓰.
굉장히 한 번 더. 음.
네, 어쨌든 네, 교환이 나왔습니다.
교환kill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야가 kill을 먹었어요.
아, mid 쪽에 어떤 그림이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한데.
야, 진짜 mid 세주아니.
좀 더 정글의 carry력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점멸 붕대
이거 좋은데요?
너 점멸 없잖아?
디아블 쪽 잡아냅니다.
와!
잡았어요!
카르페!
야, 이거는 로스파가 진짜
기가 막히게 들어갔죠?
귀신같이 kill각을 본 거죠?
아, 점멸?
맞습니다.
정화를 이미 빼놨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러면은
이거는 리브 샌드박스 유스가 예,
교환.
전력 먹자 우리는.
아, object 교환으로.
네. 어차피 우리는 굴려야 된다.
파란 팀이 드래곤을
네.
네.
처치했습니다.
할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에스트래곤을 리브 샌드박스 유스가 가져갔고요.
네.
전령은 아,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때리고 있습니다.
고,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mid 사이온도 여전히 종종 나오는데 세주아니가 못 넣을 게 뭐야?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맞습니다.
음.
린다랑 해설이 핵심적인 부분은 또 잘 짚어주신 것 같아요. mid push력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
빈센조 쪽으로 세 명 그 아래쪽에서 플랜 B가 또 합류하는데요.
그래도 bottom에 힘이 있는데 카르페 로스파 힘이 있거든요
네.
먼저
아, 네, 빈센조 선.
분명히.
죽었거든요. 마오카이 먼저 죽었고
와.
이러면 이러면 대시 대시 초기하면서 앞으로.
그리고 카르페가 한 번 더 들어갔는데 네, 어 예.
아, 하지만 탈리아가 먼저 왔어요.
그리고 탈리아가
오.
퀴드 쪽!
전멸이 쿨이거든요.
퀴드 쪽! 퀴드 쪽!
와!
잡았어요.
리브 샌드박스 유스!
여기서 만회해내네요.
어느 정도 눈치채고 공격적으로 하진 않았죠.
뭐 더 나아가는 그런 선택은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냄새가 좀 많이 났었기 때문에 아, 따역도 눈치를 좀 많이 채는 아, 모습이 있었고요.
그렇죠.
클리어 한 방이 되죠 이제.
그래서 결국
어?
이번 경기는 아직 초중반으로 넘어가는 단계에 있지만 리브 샌드박스 유스가 일 세트보다는 훨씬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많이 하면서 득점을 꽤 했거든요.
오! 수정 화살! 근데 거리가 안 돼.
어?
대자연의 마수!
연계가 되나요? 어 연계!
연계가 됐어요.
아, 시각 변동까지!
됐습니다!
됐어요. 와, 역시 애쉬궁 멀리서 맞추면 스턴 시간 길거든요.
맞습니다. 야, 근데 거기에 또 구티가 연계가 너무 좋았죠?
그렇죠.
혹시
지각 변동 딱 맞춰주면서.
지각 변동 그리고 대자연의 마수까지.
삼 단 콤보가 연계되었죠?
아니 일 세트 어 일 세트 때 그 느낌이 아니에요.
어... 지금 용치면서 싸우자 싸우자
확실히 날카롭습니다.
네.
각성했어요.
싸우자 싸우자 하고 있는 거죠 젠지.
그렇죠. 드래곤. 오, 또 맞췄어요.
어 연계.
대자연의 마수!
하지만 탈리아가 없어요. 어 막아주면서 카메라 더블유.
역으로 함께 쓰고요.
어 로스파가 돌아요.
자, 아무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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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무 아무무 아무무
로스파가 돌아요. 로스파가 돌아요.
로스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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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요.
로스파. 근데 호응이 되나요?
아무무
호응이 되나요?
안쪽
아무무.
어!
들어가자!
그렇지 쿠키!
빈센조!
그래도 먼저 그래도 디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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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블이
아하! 헛고! 어?
그래도
살아요.
디아블!
살아요.
디아블 잡힙니다!
오, 잡았는데 그래도 여기서 이거 싹 다 정리해버리면요.
퀴드 잡히네요.
나역도 걸어 내려왔죠?
어, 로스파 로스파도 가기 일보 직전이죠.
리브 샌드박스 유스
근데 툭 하나 툭 갑니다.
로스파 죽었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리브 샌드박스 유스.
저는
그러니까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원하는 플레이를 할 수 있냐 없냐가 이번 경기에 가장 중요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로스파 선수와 세주아니가 이니시를 기가 막히게 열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딜러 쪽으로. 정면 크산테나 세주아니 쪽으로 물면은 받아칠 여지가 너무 많거든요. 자야와 탈리아가.
음.
그래서 정면에서 걸면 안 되고 옆이나 좀 뒤로 돌아서 싸먹는 구도를 만들어줘야겠죠.
자,
드래곤 이십 초 남았습니다. 서서히 집결.
과연
제스트도 왔거든요.
그래서 서로
일단 애쉬궁 강탈.
어 애쉬궁. 예.
어 로스파 선수 돌고 있어요.
자, 그리고 로스파 로스파.
근데 이 부분도 사실 리브 샌드박스 유스도 계속 체크를 하긴 할 거거든요.
마오카이 어 여기
자, 이번 드래곤 전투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샌드박스도 전투를 하려고 오나요?
로스파 돌아요.
내려갑니다.
로스파 위치 보이긴 했거든요.
로스파 돌아요. 수정화살 대전의 마수.
일단 예, 그리고 아무가
어 들어가면서 어 좀
사 들어갔다가
마무리. 어, 근데 일단 드래곤 마무리를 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번
가자 빙하 감옥에 들어가면서
한 번 들어갔어요.
자, 먼저 녹였는데요.
돌 수 있나요?
야!
돌 수 있나요?
먼저 녹였어요.
카메라, 카메라 돌 수 있나요?
아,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먼저.
하지만 그 상태가
따요 따요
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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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요.
나요.
와, 그 상태가 저걸 또
와, 이러면 이러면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어, 어!
그리고 자야가 딜하는데 이거 뭐 세주아니는 결국 죽겠죠?
자이가
가겠죠.
오.
예. 자, 서로 일단 교환 구도가 나오긴 했습니다.
어 근데 이게 탈리아와 자야에게 지금 추가 킬러시가 계속 들어가고 있다는 게 이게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입장에서는 안 좋은 소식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딱 이 둘만 남았거든요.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 인원.
핵심이거든요.
위쪽에 다 모여있거든요.
일단 예, 스킬 쿨감 조건이 갖춰지는 거고 바로.
맞습니다.
네.
일단 예, 삼 일차 날렸고요.
스킬 딜도 올라가고. 네. 그래서 잡아내기가 진짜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켜보죠.
마찬가지로 제스도 사이드 운영해주면서 포탄 날렸습니다.
어?
근데 이걸?
어?
이걸? 이걸? 어?
어? 글쎄요. 자,
눈치는 챈 것 같거든요.
예.
오긴 와요. 근데 자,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로 리브 샌드박스 유스 선수들이 재미를 본 기억이 있어요.
레넥톤 레넥톤 순간도
그래서 한번 해본 것 같은데, 자 과연
하지만 그래도
일단 봤어요. 봤어요.
약간 애매한 것 같은. 오,
대전의 마수
지나가보고 지나고 기정국 사이.
스킬 제대로 안 들어갔고요. 자, 근데 혹시 받아먹나요?
아니 구도가
자, 바로 누가 먹나요?
내 카르페 위치가 내 카르페 위치가 바로 레넥톤이
일단 바로 바로 바로부터 바로
바로는 일단
먹었어.
레넥톤이 먹었고, 그런데
레넥톤이 먹었어.
제스가 먹고
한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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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이게 카르페가
카르페 카르페 돌 수 있나요? 카르페 카르페 카르페
카르페
돌아요. 카르페가 돌았어요.
아래쪽
꾸티 마무리.
카르페 카르페 카르페.
아래쪽 아 카르페 아
아, 그런데
근데 벽돌 트리플 킬.
트리플 킬.
카르페가 돌면서 트리플 킬. 그리고 바로를 레넥톤이 먹었잖아요.
이건 의미가 큽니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야, 이게 또 이렇게 되네요.
승리가 욕심날 것 같습니다.
이연승.
자, 잠시 소강 상태가 <laughs> 지속이 됐었고 이제 이제 슬슬 자리 잡으면서 싸움각을 볼 것 같아요.
폭풍전야. 예. 어우, 야, 이거 날카로운데요.
네, 저런 거 들어가면서 점멸 뽑고 뭐 이러면 또 구도가 확 바뀔 수가 있거든요.
바로.
어 그래도 레넥톤이 계속 사이드 운영해주고 있거든요.
네.
이거
그렇죠. 이것 또한
샌드박스 과감하게
거슬리긴 할 거예요.
치고 나가면서 시야 먹어줘야.
어,
어 유튜브 타격 맞춰주면서
자, 퀴드 쪽, 퀴드 쪽, 퀴드 쪽.
어,
어 그래도 키드
툭툭, 툭툭.
대자연의 마수가 깔립니다.
어 그래도
어, 점멸 썼어요.
이걸 계속
어
그리고 어, 이거 연계.
계속 끌고
근데 아래쪽에서
끌어왔어요 끌어왔어요. 아래
카르페!
돌아 돌아고. 오, 그리고 뒤에 뒤에
오 나 여기 점멸로
자, 일단
오예, 그리고 다시
넘어오면서
벽 깔면서 벽 깔면서 카르페 잡았어요.
한번 카페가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일단 아래쪽에서 좀 파고들었어도 카르페를 일단은 아탈리아가 끊어냈습니다.
와, 맞습니다. 세주아니는 혹시 죽나 했는데 일단은 안 죽고 도망가는데 성공했고요. 저
어? 순간이동.
라인 복귀죠? 복귀하는 거죠? 전장에 합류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어 꾸티? 꾸티?
어, 근데 아래쪽 어,
어? 근데 이게 지금 사미라 의존도가 은근히 높아서
어 잘 토스하면서 어 초고세 초고세 그리고 오면서
그렇긴 하네요. 예.
네, 사미라 없으니까 약간 애매하지 않나요?
사미라 와 빨리 잘했어요. 와 디아블
아, 여기서 위너까지 잡아냈다, 형!
와, 리브 샌드박스 유스!
이게 사비라 차이! 이꺼꿀 차이!
디아블 선수 방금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렇죠!
아, 이런 걸 보니까 진짜 사미라의 존재감이 얼마나 컸는지.
네,
방금 레넥톤의 플래시를 반응하면서 궁극기로 잘 흘려줌으로 변수가 없게 만들어줬습니다.
맞습니다.
바론까지 갑니다. 바론까지 갑니다.
자, 세주아니 정글 아니에요.
밑입니다.
강타 없습니다.
네, 미드 라이너입니다.
싸워야 됩니다.
그래, 그러니까요.
아무무도 정글 아니에요.
아, 이제 따역이 이거 아 마킹이
따요.
와,
와, 근데
아니, 와,
다요.
마킹이 지금
대놓고 마크합니다. 레브, 리브 샌드박스 유스.
태산이에요, 태산.
절대 무너지지 않는.
네,
사이드에 강점이 있는 조합도 아니고 대치에 좋은 조합도 아니다 보니까 이런 전투에 실마리가 있을 때 전투를 해야 되거든요, 젠지 입장에서는.
네.
네.
그래도 아직도
어, 이게 물고 들어갔는데 따역 쪽이라서.
어, 예. 그러니까 따역이 오히려 들어가길래 저는 <laughs> 혹시 대형 사고가 나오는 거 아닌가 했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자, 수정화살
꽝!
토스!
오!
물어버리고 지각변동까지.
와!
연계됐죠! 디아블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하! 리브 샌드박스 유스.
우리가 지금 모자까지 떴거든요.
억제기 두 개 밀었고요. 네.
데미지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맞습니다.
어?
어, 몰아칠 때 한 방에 막 몰아치는.
이거 지금부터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받았죠?
자,
안쪽.
정화로 빨아들이면서 디아블?
근데 카르페가
아, 근데 자야가
하지만 디아블이 디아블이 멀쩡해요.
와, 내 거가
디아블이 디아블 디아블
전공생의 여사.
데려갔어요.
디아블
나산테
진짜 기가 막히네요.
야,
리브 샌드박스 유스.
해냈죠.
이젠 남은 건 넥서스.
해냈습니다.
스코어 타이 맞출 것 같죠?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제제!
제제 스코어 일 대일 리브 샌드박스 유스.
조합의 강점을 정말 잘 사용해줬죠, 리브 샌드박스.
와, 맞습니다. 끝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멋진 승부가 <laughs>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말씀하신 대로 리브 샌드박스 유스 선수들이 조합의 강점을 마지막에 마지막까지도 잘 유지하면서 잘 살리면서 승리로 마무리 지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따산테의 활약도 진짜 엄청났고, 그리고 탈리아의 활약 또한 경기 내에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았나. 그리고 또 자야 탈리아가 같이 있다 보니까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입장에서 아 이게 밀고 들어가긴 한데 이게 사미라가 도는 각이 안 나오니까 이게 좀 힘드네 라는 생각이 경기 내내 들었을 것 같고, 결국 경기 후반부에는 힘이 빠졌습니다.
네. 중간중간 킬이 나올 때마다 이제 그 스킬 연계들이 상당히 좀 잘 됐었죠. 뭐 이제 수정 화살이 들어가면서 거기에 지각 변동까지 함께 곁들여 주고
네.
대자연의 마수까지.
뭐 대자연의 마수 깔고, 그러니까 그런 연계들이 좀 잘 되다 보니까 리브 샌드박스 유스가 이득을 거둘 수 있는 부분에서 확실히 거뒀었고, 그러니까 한타가 되게 중요했었잖아요.
맞습니다. 젠지 입장에서 초반에 bottom에 솔로 킬도 냈고 사미라가 교전에서 굉장히 강력한 픽이다 보니까 용까지 이어가고 싶었는데 그렇, 그렇게 안 됐고 그래서 일 킬, 이 킬 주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조합적으로 카운터를 맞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네. 네.
예.
그렇죠. 골드는 꽤 오랫동안 리드하고 있었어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아하.
근데 경기 내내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리브 샌드박스 유스도 일단 드래곤도 잘 가져갔고 <laughs> 할만할 것 같다. 사실 바론 지역에서 큰 변수가 나왔을 때 리브 샌드박스 유스 선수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을 것 같거든요.
이걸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그 이후에 잘 수습했습니다.
맞습니다.
크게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조합 강점이 뭔지 계속 생각하면서 상기하면서 플레이를 하는 게 눈에 띄었어요.
음, 그렇습니다. 자, 피오지는 누가 선정이 됐을까요? 지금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와, 디아블!
디아블, 디아블. 자야, 어이구, 자야는 어제도 그렇고 뭐 오늘도 그렇고.
오, 그러게요.
네.
네, 확실히 자야가 간접 버프를 받은 것이나 다름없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강점을 잘 활용하는 선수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자야가 팀 내에서 맡, 맡고 있는 역할이 굉장히 컸잖아요. 어그로 또 쫙 빨아들이는 이런 플레이도 해야 되고, 그리고 끝까지 살아서 딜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걸 다 잘 수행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우, 이 연속 피오지네요.
네.
예, 디아블 선수 지난 주에 그 방송 경기 때도 디알엑스와의 물론 경기는 패배했었지만 그 뒤 중간에 세트를 따냈을 때는 디아블 선수가 또 피오지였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참 디아블 선수의 그런 포텐 그런 저력들 좀 느낄 수 있는 두 번 세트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아, 이 세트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돌아와서 삼 세트 이어드리죠.